도로시 게임즈.
요시!
요시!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로시.
레드입니다.
오늘 도로시와 레드 한번 대결 맞짱 떠볼 건데요.
내가 이길 겁니다.
<laughs> 좀비고 1대1 대결로 한번 맞붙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Go go!
요시.
자, 여러분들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?
당연히 제가 이깁니다.
당연히 제가 이기죠. 한 팀은 스위치를 방어해야 되고요. 공격은 스위치를 부셔야 되는 겁니다.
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도로시가 여기 있구나.
오!
도로시가 여기 있구나.
스위치! 스위치! 스위치 부셔야 돼.
도로시가 여기 있구나.
스위치!
스위치 왜 부시냐?
스위치 부셔야 돼.
어? 너 것도 아니면서.
실패.
사망.
아, 죽었어.
너무나도 빨리 죽어버렸다. 또 부활하나요?
아, 어떻게 또 이렇게 죽나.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. 와!
사망. 또 죽어버렸다.
아, 진짜 열받네. 열받네, 진짜.
뭐 열이 받아요.
저기요, 열받거든요?
어? 그 C 스위치 또 부시려고 하네 또.
죽이지 말아주실래요?
이거 아주 못돼갖고.
아하! 나이스!
또 사망.
부셨다! 스위치는 하나밖에 없습니다.
아, 하나밖에 없어?
스위치는 하나밖에 없어요.
아, 아까 거기가 스위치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?
네, 맞아요. 이거예요.
좀비를 죽일 순 없는 건가?
<laughs> 와봐라.
어?
와봐라고요.
좀비를 죽일 순 없는 거예요? 방풀하지 마세요.
결결결결결결.
방풀하지 마세요.
결결결. 아, 수비 점수가 잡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버티고 있어도 수비 점수가 올라가는군요.
아, 그렇군요. 내가 어디로 오길 바라니? 아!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야.
50점?
오케이? 방금 연습 게임. 자, 한 번만 다시 할게요.
요시.
뭐 자기 혼자 이거 룰을 아주 알고 말이야.
그러니까 이제 룰 알려줬으니까 방금은 연습, 지금은 본 게임.
여기만 지키고 있으면 되겠네.
네, 지키고만 있으면 돼요.
쉽네!
아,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
일로 와봐. 마, 덤비라! 마, 덤비라!
<laughs>
마, 덤비라!
아!
어, 뭐야? 아, 때려 팰 수 있어요?
저렇게 때리는 동안에는 제가 맞지 않습니다. 공격이 제대로 <laughs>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.
어, 때려 패면 되는구나.
<laughs> 야, 너 왜 이렇게 잘 피해?
때려 패면 되는구나.
아.
에이,
<laughs> 지금!
와, 씨. 너무 잘하는데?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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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로시야, 로시야, 부셔!
아!
아, 나이스! 예.
그럼 나도 공격이다.
Yes.
그럼 로시를 죽이겠다.
자, 다음은 제가 이제 방어할 차례입니다. 오, 오지도 못할걸? <laughs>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 <laughs> 멍청이 와봐라.
멍청이?
<laughs> 멍청이, 멍청이.
말이 너무 심하네.
오, 안 돼! 안 돼!
아, 죽었다.
<laughs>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.
와보시지? 와보시지? 들어와.
이제 널 이길 것이다.
덤벼라, 덤벼라. 오!
아!
뭐야, 스위치 한 대도 못 부시고 그냥 사망했니? 승리! <laughs> 좀비고 좀 더하다 덤벼라.
그래, 알았다.
깰깰.
요시.
내가 봤을 때는 이게 저를 응원하시는 분들의 힘이 부족해서 생긴 일 같습니다.
<laughs>
채팅창 보니까 다 도로시 이겨라밖에 없네.
이봐, 시청자 탓하냐 왜? 지금 레드 이겨라 하잖아 다들.
이미 늦었어요. 버스는 떠났다고. 삐졌다.
레드님도 이겨요.
레드님도 이기는 건 없어요. 레드님이 이겨요라고 하세요. 로시님은 지세요. 레드님은 이겨요.
우리 레드 되게 유치하다.
아닌데요?
요시.
이 다음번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케이, 다음번에는 응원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이길 수 있을 거예요, 레드가. 네, 안녕.
안녕.